BAD 대 각 B가 3대 1이래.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180이어야 되는데 이건 3의 배수, 여기는 1의 배수라는 건 둘이 합쳐서 4의 배수인데 그게 180도란 얘기고 K 하나당 45도라는 얘기야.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45도란 얘기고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되겠지. 삼각형이 여기가 10, 여기가 45도, 여기가 10이니까 가로가 12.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2분의 1 AB 사인 끼인각 해주고 나면 2분의 1, 10, 12, 2분의 루트 2. 30 루트 2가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 M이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똑같이 나누는 부분이기 때문에 1대 1이야 넓이가. 그러니 연넓이는 전체의 반이 되겠지. 얘의 나누기 2 값을 해준 15 루트 2가 정답이다.